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오월의 마지막 주 금요 기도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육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육 절 제가 봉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아멘. 오늘 이 밤에는 좀 다소 조금은 여러분들이 잘 듣지 못한 어쩌면 좀 낯선 개념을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낯선 개념은 사실 아니지만 우리 뇌리 속에 박혀있는 개념과 다르기 때문에 제가 낯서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오늘 말씀, 어, 준비한 슬라이드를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종이 아니라 노예다 라는 제목입니다. 종이 아니라 노예다. 어, 종과 노예, 여러분 어떻게 구분하고 계십니까? 종과 노예에 대한 차이점을 명확하게 갖고 계십니까? 성경 번역이 가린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는 부제로 오늘 이 종이 아니다, 아니라 노예다라는 것, 어, 이 의미를 좀 신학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육, 에베소서 육 장 육 절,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예, 제가, 어, 요새 논문을 쓰고 있습니다. 네, 제 논문의 중요한 테마 중에 하나가 바로 소유라는 개념입니다. 소유, 하나님의 소유. 이 소유라는 개념이 조금은 우리가 알고 있는 단순히 뭐 내 것 정도가 아니라, 어, 더 깊은 의미를, 어, 함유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소유를 연구하다 보니까 이 오늘 테마인 종이 아니라 노예라는 이 노예라는 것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읽고 있는, 어, 존 맥아더 목사님이 쓰신 Slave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책을 보면서 제가 많은 감동이 있고 또 우리가 현대 윤리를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성경을 해석할 때 자칫 아, 이런 오류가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갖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이 아니라 노예 이 부분을, 어, 좀 개념적으로 정의하면서 오늘 함께 기도를 나누고자 원합니다. 예. 왜 노예 주제가 중요한가? 여러분, 노예라는 이 주제는 주종, 소유 관계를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이에요. 성경이 묘사하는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주종, 주종 관계예요. 예, 주인과 종이라는 거죠. 근데 이게 단순히 그냥 종 정도가 아니라 소유의 관계다라는 거예요. 소유.
사실은 영어 성경을 읽어도 이 핵심이 잘 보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영어에서 전부 예, 어, 이 종을 어떻게 번역합니까? 다 servant라는 단어를 쓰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헬라어의 노예를 가리키는 이 둘로스라고 하는 이 단어를 전부 현대 모든 대부분의 성경들이 다 servant, 종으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굉장히 이것은 체계적인 오역, 잘못된 번역이다 이 말이에요. 자, 신학적으로 이것을 어 이게 잘못된 것인가 검증이 필요하겠죠. 제가 자료를 조사하면서 만들었어요. 자, 여기 보면 헬라어 둘로스라는 단어가 백이십사 회나 등장하는데요. 우리가 갖고 있는 번역 성경에 특별히 킹 제임스 버전에도 단 일 회만 slave, 노예로 번역했죠. 대부분의 번역물들은 전부 servant, 종으로 번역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자, 둘로스라는 헬라어 말고도 또 히브리어 에베드라고 하는 이 에베드라고 하는 히브리어도 무려 천 번이 넘게 써요. 명사로 칠백구십구 회, 동사로 이백구십 회나 쓰는데 이 에베드를 노예로 번역한 번역은 없어요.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전혀 없어요. 다른 번역본에도 전부 servant, man, servant라는 이런 어, 종으로 번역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놀라운 사실을 하나 제가 알게 됐어요. 최초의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했던, 여러분 이 엘엑스엑스 칠십이죠. 칠십 명의 유대인 학자들이 번역했다. 그래서 칠십 인용으로 알고 있는 이 최초의 히브리어 경전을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에는 이 둘로스, 이, 이 용어를 원어의 의미에 충실히 slave, 노예로 번역했다 이 말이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아니, 오늘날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의 대부분 영어 성경 내지는 그 영어 성경의 원천이 되는 소스들은 전부 뭐예요? servant라는 이 종이라는 개념을 많이 썼는데 칠십 인경은 원어의 의미에 충실히 번역해서 slave, 노예로 번역했다는 거예요. 사백 회 이상을. 놀랍죠? 예. 둘로스냐, servant냐, 노예냐, 종이냐. 헬라어에는 이 종을 표현하는 단어가 여섯 개 정도 그 이상이 있습니다. 그러나 둘로스라고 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종으로 번역된 이 단어는 노예, 다시 말해서 slave 외에는 다른 의미가 전혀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명확하죠.
일관되게 쓰고 있다는 거예요. 신약과 헬라 문학 어디에서나 이 둘로스라는 단어는요, 소유권, 종속, 권리 없음을 뜻하는 단어가 바로 이 둘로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좀 더 명확해졌죠. 자, 왜 유대인 학자들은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하면서 일관되게 둘로스라는 이 종이라는 단어를 slave로 번역했을까? 구약적 배경의 히브리어 에베드도요. 그들은 이 에베드의 개념이 명확했어요. 이스라엘이 처음 애굽에서 정착해서 살다가 그들이 노예가 되었죠. 그들은 노예가 뜻하는 그 어원적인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었고 그들의 삶으로 살아냈기 때문에 이 종, 노예라는 개념을 알고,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예언에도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자손들이 타국에서 종이 될 것이다. Slave, 노예가 될 것이다 라고 했어요. 단순히 섬기는 자, servant, 몸종 이게 아니라 노예예요. Slave. 유대인들은 바로 이런 이해 바탕에서 칠십인경을 번역할 때 이 에베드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slave로 번역했고 신약 성경에 나오는 둘로스 역시도 slave, 노예로 이해하고 번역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무슨 연유인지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역본이나 특별히 영어 성경에서는 전부 이것을 돕는 어떤 종, servant 개념으로 바꿨죠. 이 미묘한 번역의 차이, 이 번역의 변형이 우리로 하여금 성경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와의 관계성을 많이 약화시켰다 이거예요. 노예 은유가 탁월한 이유는요, 노예가 된다는 것은 과거에 자기가 썼던 이름, 그가 살아왔던 문화, 그 모든 것을 상실하는 걸 의미해요. 정체성이 급변하는 거죠. 새 이름이 주어지고 그가 이전까지 살아왔던 가치관, 세계관이 완전히 다르게 변혁됐다라는 것을 전제하는 것이에요. 가족이나 전통으로부터 완전 단절이죠. 노예가 됐다는 건 뭐예요? 사회적으로 아주 뭐예요? 완전히 자기의 권리 주장이 전혀 없는 그런 의미를 부여하죠. 자, 완전한 소유권의 이전을 뜻해요. 이것이 바로 포인트입니다. 주인의 뜻이 곧 노예의 삶의 목적이라 이 말이에요. 자, 초대교회에서는 회심 경험을 완벽히 설명하는 메타포로, 은유로 바로 노예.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사도 바울이 늘 자기를 뭐라고 소개해요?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라는 이 servant가 아니라요, slave라는 단어를 정확하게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이해하고 성경을 읽으셨는지 모르지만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무릎을 치게 됐어요.
신약 서신서들에서 노예 테마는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바울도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 둘로스, 다시 말해서 slave예요. Slave. 베드로도 똑같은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자기 인식을 자기 서신에 쓰고 있고요. 야고보도 노예 관계에 기반한 윤리를 강조해요. 노예, 단순히 그냥 직장에서 섬기는 뭐 이러한 이게 아니라 뭐예요? 나의 모든 소유권이 이전된 이런 의미로. 유다서에서도 유다도 주인 노예 관계에서 출발하는 순종을 강조하고 있어요. 가만 보니까 신약 성경에 있는 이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규정하는 아주 중요한 용어가 바로 slave, 노예라는 것이죠. 에이아이에 시켰더니 그림을 아주 참 굉장히 강렬하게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영원까지 이어지는 관계를 설정할 때 바로 이 노예라는 단어를 써요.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 보면 종들에게 속히 될 일, 여기서 둘로스, 둘로이라는 단어, 둘로이 복수형을 쓰죠. 둘로스의 복수형 둘로이, 이 종들, 이거 노예예요. Slave. 칠 장에서 소위 말하는 십사만 사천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키는 용어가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노예들이에요. 십구 장 이 절에도 순교자를 가리켜 종, 노예, 그리스도의 노예들이다라고 얘기해요. 계시록의 마지막 장 이십이 장 삼 절 사 절에는 종들이 하나님과 어린 양을 섬기며 그 이름이 그들의 이마에 기록되어 있다. 결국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님과의 관계를 우리는 좀 거북할지 몰라요. 자유가 완전히 뒤덮여 있는 지금 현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slave, 노예라는 개념은 굉장히 낯설고, 뭐야, 무슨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고 그분의 자녀지 무슨 노예냐 이렇게 반문할 수 있겠지만, 엄연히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약 성경은 그거보다는 노예로 우리의 관계를 규정하는 것이 압도적입니다. 그래서 영원토록 만왕의 왕을 기쁘게 예배하는 하늘의 노예 공동체. 여러분, 이게 은혜가 되실까요? 하늘의 노예 공동체? 저는요, 이 어감은 노예 그러니까 굉장히 좀 이상할지 모르지만 신약 성경의 사도들이, 신약 성경의 모든 서신의 저자들이 한결같이 공통적으로 자신을 인식했던 개념이 바로 이 노예예요. 그리스도의 소유. 내가 주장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온전히 나는 그분. 그래서 주인의 삶의 목적이 곧 나의 목적. 여기에 포커스가 있죠. 노예의 포커스가. 멋지지 않습니까?
번역에 오류가 나오는 신학적 소실, 손실이 바로 이것입니다. 주인, 소유권의 강조가 사라져서 제자도 헌신 개념이 희석됐어요. 제자도도 그래서 뭐예요? 아주 그냥 우리 입장에서 헌신이란 개념도 하면 좋지만 못해도 어쩔 수 없는, 아니요, 노예에게는 그런 선택권이 없어요. 노예는 완전한 헌신과 그의 모든 소유가 다 주인에게만 예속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 핍박받던 교회들이 예수님은 나의 주라는 이 고백은요, 법적 소유 선언이었고 나는 황제의 소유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소유라는 것을 천명하는 놀라운 신앙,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자유주의, 이 포스트 모더니즘이 창궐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 정말 이러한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 나는 그분의 소유고 나는 그분에게 완전히 예속되어 있는 노예라는 개념이 얼마만큼 우리 신앙 가운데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죠. 그러므로 복음적인 제자훈련, 십자가 제자도 회복을 위해서 이 노예라는 용어가 현대는 사라진 제도지만, 그러나 이 신약성경의 많은 저자들이 자신들을 그렇게 인식할 것처럼 적어도 우리가 주님 앞에 노예라고 하는 이러한 개념적 이 노예가 갖고 있는 어원적 뜻을 잘 이해하고 신앙적으로 녹아들여서 이 용어를 잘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종이 아니라 노예다. 좀 와닿으십니까? 저는 이 짧은 문구지만 이것을 보면서 그렇지, 우리가 주장할 것이 없는데 나는 온전히 그분의 소유, 하나님의 소유고, 하나님의 소유란 말은 나는 그분의 철저한 slave, 노예다. 결정권이 없는 거예요. 자기 주장할 의무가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그러하시냐 이 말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자신을 봅니다. 제가 저를 주인 노릇, 저를 높이고 나를 인정받기 위해서 그런 모습이 있잖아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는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베드로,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요한이, 유다가, 그들이 야고보가 고백했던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나는 그분의 노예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입니다라는 이 진정한 고백을 그들은 삶으로 증명했습니다. 이 고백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형장의 이슬로 죽어갔던 거예요.
오늘날은 이와 같은 핍박은 없을지라도 과연 우리 의식 속에 너무나 너무나 종이 종님이 됐잖아요. 종님. 예, 종님들이 돼갖고 대접받고 대우받고 그리스도께 돌려줘야 될 영광이 나의 영광이 돼버리는 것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먼저는 저 자신을 주님 앞에 회개하고, 맞습니다. 종이 아니라 난 노예죠. 저는 그리스도의 노예입니다. 라는 이 고백을 감히 해봅니다. 그리고 이런 개념들이 저 여러분 삶 속에, 특별히 선교지에서 선교사님들이 저마다 주님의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하며 일선에서 최일선에서 열심히 뛰다 보는데, 중요한 사실은 그러다 보면 내가 종이 아닌 주인 노릇할 때가 있죠. 많이 많죠. 그래서 사실은 더더욱 이 말씀이 마음에 많이 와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우리 선교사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깊게 새겨서 오늘 에베소서 육 장 육 절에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아라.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그리스도의 노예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심을 다해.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소유권이 이전되면 주인의 삶의 뜻이 나의 뜻이 되는 거예요. 주인의 삶의 목표가 곧 나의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앞에 간절히 나갑시다. 사역도 좋고요. 우리가 또 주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잖아요. 귀한 일이죠. 여러분 너무 수고하고 계세요. 근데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의 노예들입니다. 분명한 게 이게 성경적, 어원적으로 명확한 거예요. 단순히 종, 서번트가 아니고요. Slave예요. 이제는 쓰지도 않는, 이제는 민주주의 사회에서 아련한 옛적 역사에 나오는 그런 개념이지만 여전히 우리는 그분의 노예, 그분의 소유입니다. 이 개념을 잘 마음에 새기셔서 오늘 이 밤에 기도하실 때 나는 정말 주님의 노예인가? 상전 노릇하고 있는 건 아닌가? 주객이 전도돼서 내가 더 위에 서고 있진 않은가를 깊이 돌아보고 성찰하며 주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우리의 위치를 마음에 새기는 이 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종이 아니라 노예다라는 주제로 오늘 귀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그냥 있는 그대로 우리의 개념화돼서 우리에게 전달되는 그 문구들을 아무 생각 없이 그저 그냥 읽고 답습하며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그 단어 하나에 박혀있는 그 심오한 깊은 의미들을 깨우쳐 볼 때 우리가 얼마나 자유롭고 얼마나 주님 앞에 마땅히 행할 바를 행하지 않으면서도 당당한 모습을 갖고 있었는지요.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진정한 나는 그리스도의 slave, 노예라는 이 개념이 적어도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들이 바로 이 관계가 분명하게 다시 회복될 때 교회가 교회로서의 정확한 위치를 되찾게 될 것이고, 복음을 위해서 애쓰는 우리 하나님의 모든 권속들이 바른 위치에서 주님과의 깊은 교제로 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초대교회 사도들, 성도들이 지녔던 그 주님과의 이 깊은 관계, 나는 주님의 소유입니다. 내 생명도 내 모든 것이 다 주님 것이고, 그러므로 주님의 뜻이 곧 나의 뜻이 될 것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 위대한 신앙의 유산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통해 다시 이 땅에 재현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쳤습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 종이 아니라 노예다라는 테마를 가슴에 깊이 새기고 주님 앞에 더 간절히 기도로 나가는 오늘 이 밤 금요기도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 주에 다시 유월의 첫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